안녕하세요, 외계인입니다. 오늘은 어, 오늘, 오늘 해가 정유년이잖아요. 닭띠해. 그래서 오프닝 좀, 어, 닭띠해로 바꿔보려고 오늘 좀 어디를 갔다 왔습니다. 어디 갔다 왔냐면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빰! 바로 롯데리아와 다이소를 갔다 왔습니다. 다이소에서는 뭐 샀냐면 바로 두둔 이 꼬꼬닭 인형을 샀습니다. 꼬꼬닭! 정유년이니까 정유년이니까 좀, 음, 처음 인사할 때 정유년이라서 처음 인사할 때 이렇게 꼬꼬닭으로 이렇게 인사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꼬꼬닭으로 꼬꼬닭 인형을 샀습니다. 꼬꼬닭! <laughs> 이 인형은 다이소에서 산 거고요. 이 상품표는 자를게요. 가위 준비해주시고 위험하니 조심하세요. 안 위험할 수도 있겠지만 빼주신 다음 꼬꼬팜 인형 로고. 예, 꼬꼬댁 꼬꼬댁. 어우, 죄송합니다. 꼬꼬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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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이고요. 또 다이소에서 산 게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일리톨 젤리 주시 껌인데요. 이 코니, 코니 라인, 라인 캐릭터 코니 있잖아요. 제가 코니를 좋아해가지고 코니로 샀어요. 브라우니랑 셀리도 있었는데 코니, 코니랑 브라우니 제일 많이 팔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코니 딱 하나 남은 걸 샀습니다. 우후! 잘 샀어요. 하나 열어볼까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는데요. 여기 이게 원래 있었어요. 이 스펀지 뺀 다음 먹으면 됩니다. 어! 한 개 빠졌어요. 요거는 블루베리 맛이었었고요. 어, 이 노란색 껌은, 노란색 껌은 레몬 맛이 났어요. 여기 레몬이랑 블루베리 있죠? 혜택 거예요. 어, 스펀지를 안 넣었네. 음, 저 이걸로 뭐 할지 있어요. 왜냐면요, 바로 액체괴물 통 할 겁니다. 이 코니, 코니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액체괴물을 좀 넣어보려고요. 그때 소개, 액계 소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딸기, 딸기 찰떡 액점인가? 그거, 그거를 여기에 넣으려고요. 어, 들어갈란가 말란가? 뭐 일단 다 먹고 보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맥, 아니, 맥도날드래. <laughs> 헷갈린다. 롯데리아에서 산 몬스터 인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go! 네, 이건데요. 어, 저는 이 분홍색 애를 샀어요. 저 처음엔, 어우, 죄송해요. 또. 어우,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저 처음엔 이게, 어, 이 부, 부리 같아서 이게 오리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이게 코였어요. 여기 입이 있고. 아이, 몬스터인지 몰랐네. 여기 뒤에 이름이 있어요. 저는 얘 파피, 얘 샀고요. 어우. 어, 여기에서는 정말 파인애플 같은 머리인데 여기서는 되게 산발이에요. 여기, 여기 얘는 또 뭐야? 얘는 가이 다이아몬드인데요. 가이 다이아몬드, 얘는 브랜치, 얘는 크릭이라네요. 저는 파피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자, 그러면 잘라보고 있어요. 잘라 잘라 이러다 머리카락까지 잘리면 어! 이거 진짜 머리카락도 잘릴 수도 있겠다. 개봉받고. 와우, 머리 부들부들. 뭐야, 이 머리띠. 머리띠 빠졌네. 어우, 머리가 너무 산발이에요. 산발머리. 아까 걔 머리처럼 불난머리를 해주죠. 불난머리로. 으! 죄송해요. 자꾸 떨어지네요. 받침대 바꿔야 되는데 안 바꾸고 있어. 자, 이렇게 머리를 단정하게 해주고요. 꾹 누르고 있음. 네, 이렇게 됐습니다. 얘가 됐고요. 이제 머리띠. 오, 머리띠 리본이 달려있군. 오, 머리띠 진, 머리띠를 해야지 앞머리가 그게 정리가 되나봐요. 어떻게 하는 거야, 머리띠? 어, 여기다가 이렇게. 오홍. 그렇군. 어우, 머리가 진짜 같군요. 어, 머리카락 다 빠졌네. 머리카락 난장판! 이거 머리카락 살짝 살짝씩만 만져야겠어요. 다 빠져요, 머리카락이. 어우. 어쩐지 산발이더라. 아, 머리카락 때문에 자꾸 빠져. 예. 됐어요. 음. 이거 난감하네. 이거 이천 원이었어요. 이천 원, 이천 원. 머리가 잘 빠지네, 얘. 산발이라더니. 얘는 산발 짝퉁이었어. 뭔 소리야. 그냥 머리카락 빠지면 돼. 자, 이렇게 정리는 다 했고요. 머리카락은 최대한 살살 만지도록 할게요.
자, 이 피규어는 저기다 냅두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맥도날드 피규어를 하러 가죠. 맥도날드 피규어는 어, 오늘 정유년에 산 게 아니라 그냥 어, 작년에 산 거예요. 작년에 산 게 있더라고요. 흐흐. 그럼 정리 다 하고 그럼 소개하러 가, 가보죠. 그럼 고고! 네, 이렇게 맥도날드 시리즈의 인형이 있고요. 먼저 이 몬스터 맥도날드를 보겠습니다. 어, 진짜 죄송해요. 자꾸 넘어지는 분. 이 몬스터 맥도날드 인형은요, 모자가 분리돼요. 몬스터 모자. 그리고 손팔도 이렇게 되고요. 이 손가락은 안 움직여요. 이렇게 팔만 이렇게 한 바퀴 돌릴 수 있고요. 발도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서서 할 수 있고, 발 뒤로는 못해요. 부러질 것 같아요. 맥도날드 캐릭터였고요. 몬스터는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스쿠터 맥도날드 캐릭터인데요. 얘는 모자 쓰고 있어요. 음, 뭔가 표정이 이상한 걸 보니까 급하나 봐요. 마음이. 빨리 배달해야 되는데. 어, 빨리 가야겠다. 근데 왜 스쿠터를 타고 가지? 빨리 가려면? 오토바이 타야지. 오토바이를 타야지. 에잉. 얘도 마찬가지로 발 요렇게 할 수 있고요. 이 손도 한 바퀴 돌려지진 않고요. 이쪽 손은 한 바퀴 돌려집니다. 자, 자, 앉아서 타볼까? 뭐하셈? 안 꽂아져. 앉아서 타볼까? 앉아서 타볼까? 앉아서 스쿠터 타기 미션. 오, 앉아서 타죠. 링, 링. 모임. 자, 이렇게 스쿠터 타는 얘였고요. 얘도 모자가 있어요. 스쿠터도 있고. 그리고 얘는 우주인 맥도날드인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모자 벗을 수 있어요. 와후! 그래서 얘도 팔, 어, 얘는 팔, 얘도 팔 한 바퀴 돌려지고요. 이쪽도 한 바퀴 돌려집니다. 얘는 우주인이라서 흰색, 흰색이네요. 얘는 이렇게 하면 잘 서지긴 한데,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앉을 수 있고요. 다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한테는 어, 우주 강아지가 있어요. 외계인 강아지. 얘 강아지예요. 여기 로켓 슈트 있고요. 강아지한테. 얘는 강아지를, 강아지와 친구인 것 같네요. 강아지와 친구이고요. 이씨. 그리고 얘 손에 강아지를 장착할 수 있어요. 어, 이쪽에다 하는 건가? 어우! 죄송. 자꾸 빠지네. 짜증나기 싫이.
이거를 이쪽 손에다가 이렇게, 아이, 왜 이렇게 안 끼워줘? 어, 모자 벗어졌네. 하여튼 이렇게 인형들을 소개해봤고요. 저 산발머리 몬스터 인형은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빠져요. 그래서 음, 좀 이상할 수도 있고요. 음, 맥도날드 친구들도 한번 봤고요. 그 다음에 정유년 타이틀에 나올 인형도 꼬꼬댁 또 있고요. 그 다음에 껌도 샀습니다. 자, 오늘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 꼬꼬댁! 끝.